지금부터 2022년 JS컴퍼니 신제품 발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닉스팝 조이는 지금 세 가지 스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135, 145, 160.
올라갑니다.
이쪽으로 주시겠어요?
네네.
쭉 오시면은 저희가 자리에 명찰이랑 다 세팅을 해드렸거든요.
예. 아, 네네네.
네.
아, 네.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더 할 사람은 더 하고 이게 이렇게 그래도 9명이 몰리네.
지금부터 2022년 JS컴퍼니 신제품 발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JS의 고당숙입니다. 전문가들과 함께 우리 제품은 가는 방향을 갖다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Fishing is science. 경험을 과학으로 승화시켜서 이 입력되는 힘과 출력되는 가속도의 관계를 저희가 분석을 해서 이 낚싯대의 감도가 어떻다.
올해의 낚시 시장에 새 바람을 불어넣어줄 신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플로우 돔 낚시대는 감성돔 전용 낚시대고요.
신형 B3 로드입니다. 그리고 S2 glass가 들어가 있는 그런 또 모델이 있습니다.
붉바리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그 입질이 들어온 순간에 제압을 못할 경우에는 바로 열어 파고들어서.
소개에는 제품 기획에 참여한 국내 영업본부 영업팀 유옥 대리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지금 닉스팝 조이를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닉스팝 조이는 지금 세 가지 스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135, 145, 160 이렇게 길이의 차이를 두어서 세 가지 스펙으로 준비를 했고요. 지금 요 낚싯대 굵기, 그러니까 원경, 선경 자체가 스펙별로 조금씩은 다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휨새는 동일하게 맞췄지만 이 굵기에 따라서 조금씩 짧은 데가 살짝 더 휘는 그런 느낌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런 휨새 같은 경우에는 스펙별로 사실 큰 차이는 기대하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왜냐하면 사실상 바다 낚시터라는 특성상 굉장히 좁은 환경에서 이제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낚시를 하다 보니까 자칫 이제 너무 레귤러한 낚싯대를 사용하다 보면 옆 사람한테 이제 채비가 꼬인다거나 아니면 충분한 제압이 안 되면 가두리 그물에 걸린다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휨새나 파워는 동일하게 적용을 했고요. 하지만 낚시터의 특성상 가족 단위로 즐기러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도록 길이의 차이를 뒀습니다. 어린 아이들도 이렇게 짧은 135 사이즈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나는 일반적인 그냥 노멀한 스탠다드한 스펙을 사용하시겠다 하시면은 요 160 모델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누구나 사용하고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낚싯대를 맞추는데 기획에 중점을 뒀습니다. 지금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참돔, 바리, 소형 사이즈의 바리나 랍스타 다 지금 테스트할 때 잡아본 상태거든요. 드래그 파워가 3kg에서 4kg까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차고 나가는 것도 버텨줄 수가 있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낚시터에 주로 있는 참돔류 정도는 어떤 낚시터에 가셔도 충분히 랜딩이 가능한 스펙입니다. 가격대는 지금 10만 원 이하대로 해서 7만 원, 8만 원 그 정도. 네네네.
오늘 신제품 발표회는 인플루언서 분들을 모시고 처음 시도하는 행사인 만큼 국내 유튜버 크크민 TV님, 유튜버 낚시하는 TV 헬다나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식사를 준비하였으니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식사하고 가시고요. 감사합니다.